게이브의 1분 엑셀. 안녕하세요, 게이브입니다. 오늘은 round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ound 함수는 어떤 특정 숫자를 지정한 자릿수에서 반올림해서 그 결과를 표시하는 그런 함수를 말합니다. 해당 표를 보시면은 실제 먼저 예를 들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1만 8,582.54에 대한 숫자, 이 해당 금액에 대한 반올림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숫자에 대한 반올림을 그 어떤 숫자를 해야 반올림이 되고 또 그러니까 소수 자리에서 반올림이 될지 아니면 그 10의 자리, 뭐 102 자리에서 반올림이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ound 함수를 작성을 하시고요. 이 숫자를 지정을 하고 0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0을 하게 되면은 실제 1의 자릿수만 남게 됩니다. 즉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게 되는 거죠. 만약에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게끔 이제 숫자를 지정을 한다면 바로 그렇게 되면 1로 지정을 하면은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게 되는 거죠. 밑에 숫자에 대해서도 한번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와 마찬가지로 숫자를 지정을 하고 1을 하게 되면 78만 6,648.80이 되겠죠. 네, 이렇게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1을 하게 되고, 만약에 첫째 자리에서 이제 1의 자리로 반올림을 하는 경우는 0. 그러면 1의 자리에서 12 자리로 가는 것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round 숫자를 지정하고 마이너스 1을 하게 되면 1의 자리에서 12 자리로 갑니다. 여기서 같은 경우는 38만 3,812.15인데 1의 자리가 2이기 때문에 반올림을 하게 되면은 2가 0이 되고 1은 그대로 되겠죠. 12자리 1은. 네, 이렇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다 이제 반올림을 해보았고요. 둘째 자리 혹은 1의 자리에서 해봤고, 이런 단위를 없애겠다. 역시 여기 나왔듯이 아까 해봤듯이 round 숫자를 지정을 하고 이런 단위를 없앤다는 것은 이런 단위에서 12자리로 이제 반올림하는 거죠. 그렇다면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렇게 이런 단위에서 round를 없애서 이렇게 지정을 해봤습니다. 뭐 정리를 하자면 소수 둘째 자리에서 첫째 자리로 반올림하는 것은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1이고요. 소수 첫째 자리에서 1위 자리로 반올림하는 것은 0, 그리고 소수 1위 자리에서 12 자리로 반올림하는 경우는 마이너스 1, 12 자리에서 102 자리로는 마이너스 2, 이렇게 숫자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기억을 하시고 혹은 메모를 하시고 작업을 하실 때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